안녕하세요, 아따맘마입니다. 오늘은 집에 있는 양념을 모두 총동원해서 닭갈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양념. 집에 먹다 남은 콜라, 음료수 다 집어넣어서 맛있는 닭갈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콜라. 아, 시원하다. 리치 주스 남았습니다. 리치 주스. 그리고 립톤 아이스티 그린 이거 남았네요. 녹차 맛을 주기 위해서 이걸 좀 넣겠습니다. 꼭 먹다가 이렇게 남기죠. 그러면 아까우니까 요리할 때 쓰시면 됩니다. 소주도 먹다 남았습니다. 본격적으로 양념 들어가겠습니다. 간장 콸콸콸 넣어주시고, 후춧가루, 후추, 추를 막 엄청 넣겠습니다. 우와, 후추 시커멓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참기름을 쪼로록 부어주세요. 오, 고소한 참기름 냄새 너무 좋습니다. 마늘 이만큼 많이. 그리고 고춧가루를 빼먹었네요. 고춧가루. 자, 고춧가루도 많이 넣겠습니다. 집에 있는 거 다 넣겠습니다. 야. 고춧가루. 아, 매워. 통깨도 조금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으면은 굳이 설탕을 넣지 않아도 음료수의 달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닭이 달콤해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어제 닭을 잘라놨습니다. 닭가슴살 4조각인데 이걸 어젯밤에 잘라놨습니다. 이것을 넣어보겠습니다. 오, 아주 국물이 많은 닭갈비가 되겠네요. 주물럭주물럭 하고. 자, 또 야채가 빠지면 안 되죠. 야채? 예, 야채도 넣어보겠습니다. 야채는 필수, 고기 먹을 때 필수. 양파를 넣어주시고요.
그리고 우리들이 사랑하는 고구마 넣겠습니다. 씻었는데 좀 껍질이 입에 걸릴까봐 깍두기 좀 까겠습니다. 감자 까는 칼로 이렇게 까면 잘 까집니다. 고구마야, 너는 정말 훌륭한 작물이란다. 자, 양파를 넣으시고 양파 넣습니다. 고구마도 넣어주세요. 그러면 맛있는, 자, 이렇게 다 완성됐습니다. 이러면 이제 이것을 볶으면 맛있는 닭갈비가 완성되겠죠? 잠시만요. 예, 닭갈비를 익히려고 바깥으로 가져왔습니다. 닭갈비를 좀 오래 끓여야 되니까요. 이렇게 닭갈비 보이시죠? 이 국물이 졸아질 때까지 오랫동안 끓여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아침 푸짐한 밥상 닭갈비 완성이겠죠?